안녕하십니까. 바다의 산책입니다. 수중 영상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따로 영상 올려봅니다. 자, 지금 영상은 입수 직전 등에 부착한 발광 램프를 켜주는 영상입니다. 깜빡 잊고 켜질 않아서 입수 직전에 제가 켜주는 영상입니다. 여기 포인트는 위치는 울진이고 파도는 장판이었고 수온은 약 9도였습니다. 수트는 7mm 입었고요. 날씨는 조금 추웠습니다. 아마 기온이 영상 5도인가? 예, 그랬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좀 추웠습니다. 자, 입수를 하고 자, 수색에 나섰습니다. 다시 위치 확인하고 자, 순간 갈치를 발견했습니다. 제가 가까이 가서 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충분히 봤을 때 대형 갈치인 것이 확실했습니다. 순간 움찔했습니다. 자, 다시 문어 수색에 나섰습니다. 자, 이때는 온 신경이 자, 후레쉬 불빛에만 다 집중해 있죠. 자, 동료들도 근처에 있고 자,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내려갑니다. 히트. 자, 이 녀석은 제법 컸고 돌 사이 구멍으로 이동하는 중이었습니다. 자, 활짝 펼쳐지니까 예쁘죠? 멋집니다. 조금이라도 타이밍이 늦었으면 돌 사이로 들어가서 구멍으로 들어가서 잡지 못했을 건데 타이밍이 좋았던 녀석입니다. 먹물까지 뿜어내죠. 제가 보통 영상 보면 이렇게 채집하고 펼쳐놓고 인증샷 뭐 이렇게 하질 않았는데 이제부터는 인증샷을 좀 남기려고 합니다. 자, 다시 집중 모드로 들어갑니다. 자, 또 한 마리 발견했고 가볍게 샷. 자, 이 녀석은 금방 녀석보다 좀 작지만 그래도 뭐 보기도 보시게 아시겠지만 그렇게 작은 놈은 아닙니다. 위치는 돌각 사이, 예, 돌구멍 사이는 아니었고요. 그 틈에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수월하게 채집했던 녀석이죠. 자, 다시 수색에 나섰고, 자, 직벽바위가 보입니다. 자, 보셨습니까? 자, 뜯어냅니다. 자, 이 녀석은 크기가 컸고 붙어 있는 게 힘있게 붙어 있어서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침착하게 멘탈을 다지고 왼손으로 물어잡고 오른손 갈고리로 붙은 다리를 떼어내며 채집을 했던 장면입니다. 이때 채집한 것 중에 제일 큰 문어였습니다. 자, 다시 수색에 나섰습니다. 자, 한 마리 발견했죠. 위에서 봐도 작은 녀석인데 <laughs> 영상에 한번 담고 싶어서 한번 채집해 봅니다. 이날 해경이 무게, 문어 무게 다 재고 통과 다 했습니다. 이 녀석을 잡았다면 저는 법에 저촉됐을 건데 보기에도 작아서 놓아줬던 녀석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날 해경의 측정기 저울에 저희들이 잡았던 채집물들 다 무게 재고 정상 통과했었습니다. 자, 수초 사이에 한 마리 더 발견했죠. 식사 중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자, 가볍게 채집했고 이 녀석도 제법 컸습니다. 뭐 인증사진 안 남겼지만, 예, 영상이 두 개 더 있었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